안녕하세요. 조정위원 출신 이혼 전문 변호사 강헌구입니다. 판사가 알려주지 않는 것들 일 화 바로 시작합니다. 바람 피운 남편이 나에게 이혼 소장을 보내왔다. 어, 나랑 이혼해줘. 이러면 황당하죠. 어. 근데 더 황당한 건 법원이 이걸 받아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외도한 배우자가 이혼을 청구하는 거, 어, 그거를 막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람 피운 사람이 이혼을 해달라. 그러면 일단 우리나라 법에서는 안 됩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따라서 유책 배우자는 이혼 청구를 할 수 없는 것이 큰 원칙입니다. 대법원 이천십오 년 전원합의체 판결에서 유책주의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예외 사유를 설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게 무슨 얘기냐? 어, 일단 남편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결혼한 상태에서 집을 나갔어요. 그래서 다른 여자랑 살았습니다. 거기 애까지 낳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법원에 이혼 청구 소송을 걸었던 거죠. 이혼을 해달라. 어, 그랬는데 일 심은 기각을 했고 이 심도 기각을 했고 삼 심, 이 대법원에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결론부터 말하면 기각, 어, 이혼 안 된다. 이게 결론이었어요. 그런데, 어, 예외적으로 유책 배우자는 이혼 청구를 못하는 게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이혼 청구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조건을 설시했다는 것이 이 이천십오 년 판례의 큰 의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이혼 청구를 이용할 수 있느냐, 이 예외 사유는 무엇이냐? 첫 번째는요, 어, 이 바람을 피운 때로부터 세월이 많이 흘러가지고 유책성이 약해졌다라고 하면 첫 번째 조건이 달성됐다고 보시고, 상대방과 그 자녀에 대해서 충분한 배려와 보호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면 어, 이제 두 번째 조건이 달성됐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형식적으로 혼인 유지를 하는 것이 사실 실질 정의와 공평에 오히려 반하는 경우, 어, 그런 경우에는 이혼 청구를 유책 배우자 이혼 청구라 할지라도 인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천십오 년에 어, 대법원 판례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이 예외는요, 쉽게 인정이 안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사건, 대법원 사건에서도 집을 나가서 다른 여자랑 살고 애까지 낳았던 그 남편의 이혼 청구, 대법원의 결론이 뭐였느냐? 어, 이 사건에 예외적인 사정은 없다. 그래서 이혼 청구를 할 수 없다. 어, 이혼은 안 된다라는 것이 결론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외도한 배우자가 이혼 청구를 하였을 때 어떻게 소송에 대응을 해야 하느냐? 자, 첫 번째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이혼의 기각을 구하는 방법이에요. 어, 먼저 혼인을 유지하겠다라고 하는 강력한 의사표시를 하면서 예외 사유에는 내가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걸 함께 말씀을 해주셔야 합니다. 어, 다시 설명하자면 어, 이혼을 원하지 않고 그 사유가 가정과 자녀를 지키기 위한다는 점, 어, 이 점을 재판부한테 일단 어필을 하세요. 어, 그게 가장 중요해요. 그 다음에 대법원에서 말했던 예외 사유, 예를 들면 뭐 시간이 오래 흐른 것도 아니고 뭐 부양적 배려를 충분히 한 것도 없고 뭐 이런 사유들, 예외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것들을 함께 말씀하시면 어, 법원에서 이제 유책주의를 들어서 원칙적으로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를 기각할 겁니다.
그런데 유책 배우자가 이혼 청구를 했다. 바람 피운 사람이 나가가지고선 나에게 이혼 청구까지 하는 상황. 어, 그런 경우에는 사실 실질적으로 혼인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끝까지 내가 가정을 지킬 수도 있지만 어, 내가 어, 더 이상 가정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이런 판단과 선택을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그럴 때에는요, 이 이혼에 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 내가 그냥 이혼에 응하면 안 되고요. 이럴 때에는 상대방은 어, 이혼에 응하더라도 조건을 붙여서 이혼에 응해야 한다. 어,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은 재산분할의 비율을 올린다든지 위자료의 금액을 붙인다든지 혹은 양육비에 있어서 유리한 조건을 조금 더 받아낸다든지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바람을 피웠는데 이혼을 원한다. 이러면 협상 테이블에서는 이 사람은 사실 을의 위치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어, 왜냐하면 이혼 청구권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요, 바람 피운 사람이 이혼을 원한다는 것. 그것은 협상 테이블에서 을의 위치에 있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지금 이혼을 청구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혼을 원하고 있잖아요. 간절하게. 그러면 그 간절함 그 자체가 상대방의 약점이 될 수 있고 우리 입장에서는 협상력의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자, 억울할 수 있습니다. 어, 유책 배우자가 이혼 청구까지 하고 나에게 이혼을 원한다. 어, 괘씸할 수도 있고요. 속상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소-, 억울하고 괘씸하고 속상한 그 감정, 그 감정으로만 끝내지 마시라는 말입니다. 이거를 협상력을 이용해서 어, 내가 위자료든 재산분할이든 혹은 양육비든 여러 가지 방면에 있어서 나의 어, 유리한 방향으로 나의 협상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카드로 쓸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어떻게 받아낼 것이냐, 그리고 어떤 상황인 것이냐에 따라서 구체적인 방법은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어, 구체적인 내용은 상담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까지 조정위원 출신 이혼 전문 변호사 강헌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